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월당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인연에 대해서 사례가 많다고 <laughs> 얘기해 주고 싶으시다고.
네. 음. 인연이 많죠. 여러 인연, 부모 자식 간의 인연도 있겠고, 어, 남녀 간의 인연도 있겠고, 서로가 하는 일로 놓고 사업자 간의 이제 인연도 있겠고, 다른 인연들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이성으로 서로 원하지 않는 그런 인연에 얽혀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아.
문제가, 문제가 많이 되죠.
예, 예.
예.
나는 별론데 상대에서 막 너무 막 집요하게 강력하게 밀어붙이면 정말 스토커 같잖아.
음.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서 직장까지 그만두고 막 또 집에 정말 어, 방콕하는 식으로 이렇게 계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거 보면 참 안타까워요.
그게 그 어떻게 설득도 안 되고 뭐 대화도 안 되니까 일단은 예.
음. 예, 예. 음, 음, 음.
본인 어떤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럴 때 어떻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서 주셔야지.
어떻게요?
나서 주세요.
아, 그래요?
예. 사람을 마음을 돌리는 역할을 해주시는 거예요.
음.
저분들이 이제 뭐 형체가 있어 있고 나와갖고 야, 너 그만 만나.
음, 음,
<laughs> 너 확 돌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이제 그런 방법 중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기도나 부적을 통해서 이제 인연을, 사람 마음을 돌리는 거지. 우리가 봤을 때 정말 이 사람이 이 인연으로 인해서 정말 뭐 삶이 파괴가 되고 어, 힘들어지고 정말 직장까지 그만둬야 되는 일이 생기고 그 사람 때문에 막 뭐 매를 맞는다든지 뭐 시, 정말 딱 스토커야.
음, 음.
어, 일거수일투족을 그냥 다 보고를 받게 하고 하게 하고 그런 사람들은 안 만나야 되는 거잖아.
저희가 그런 건 법적으로 법을 빌려서 좀 이렇게 막는 장치도 있잖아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은 겁이 나서 신고도 못 해요.
음, 또 더 위험해지는 경우도 있어.
예, 예, 예. 법의 테두리가 들어오기 전에 벌써 일은 터져버리거든.
뭐 보복을 한다거나 뭐 겁을 준다거나 그런 거 많죠, 진짜.
예, 예. 음. 뭐 또 집을 찾아간다거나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초를 올리고 기도를 올려서 부적을 써서 상대 마음을 돌리는 거지. 또 멀어지게끔 서서히.
음.
근데 이게 거짓말 같죠? 네.
<laughs>
<laughs> 네. 상대를 어쨌든 신령님들이 해주시는 거는 상대방 마음을 돌려주게끔. 위험해서 뭐 보디가드가 생긴다 해야 되나 가드 역할을 해주신다거나 그런 역할들을 분명히 해주시는 것 같아.
음.
그렇죠.
그런 피해가 사회적으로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저희 뉴스에서 종종 보이잖아.
어, 어. 이제 이게 성격적인 면도 상당히 강한 것 같아. 저 같은 경우는 싫으면 그냥 딱 싫은 그건데 그렇게 해도 상대가 너무 강하게 나오면 그거에 본인들이 지더라고요.
음.
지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겁을 먹는 거지. 그러다 보니 그거를 해결을 하려고 이제 혼자 고민 고민하다가 울다가 정말 반폐인이 되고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 오면 반 넋이 나가갖고 있어. 심각한 경우에는 막.
음, 그렇죠.
어, 앉아서부터 딱 앉으면 앉는 순간부터 울어.
이게 인력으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사주도 필요하고 해서 이제 자꾸 마음을 돌리게끔 서서히.
아, 이거는 진짜 이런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다.
음, 음, 예, 예.
저도 지금 선생님 통해서 처음 이런 얘기 듣는데 진짜 이런 문제로 힘든 분들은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음. 이게 이제 싱글이신 분들도 물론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많지만 요즘엔 가정이 있으면서 또 어떠한 이유로 이제 끌려가 서로가 끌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어. 음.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치.
어.
선생님 도움 받아서 좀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좀 새롭게 시작하시면 좋겠다.
예, 예, 예. 근데 이게 본인이 어떻게 하겠다는 행동도 중요해요.
음.
내가 겁먹었다, 겁먹어서 어, 자꾸 하면 상대는 그걸 이용할 수밖에 없고.
음.
근데 그런 분들한테 내가 아무리 말씀을 얘기를 해드려도 본인이 못 받아들여.
음.
겁이 너, 겁을 너무 먹었어. 경찰에 신고하라 그래도 못해.
음.
겁을 너무 먹고 있어. 근데 무섭기도 할 것 같아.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하면. 그렇잖아, 그치?
근데 천만 다행이잖아요. 지금 선생님 말씀 들, 들으면 그 문제 선생님 이렇게 만나서 좀 상담하면 해결될 수 있다고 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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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역할을 이제 해주시겠지, 신령님들이.
음.
그래서 이제 신령님들 믿고 저도 진행을 하는 거고. 어떤 식으로든 이거는 해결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근데 그런 피해는 좀 안 겪고 살았으면 좋겠어. 사람이 남녀간에 만나서 좋아서 만났는데 그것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음, 힘들어지면 그건 그렇잖아. 그런 부분들은 해결을 해야 되고, 힘드시면 연락 주시고 혼자 고민 해결 못하는 거 뭐 솔루션을 하든 안 하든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 터놓고 상의라도 할 수 있으면 조금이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왜 이렇게 심각해져 있어?
저도 지금
<laughs> 왜 누가 붙었어?
<laughs> 아니에요. 이런 문제가 사회적으로 좀 이렇게 심각하고 하고 개인적으로도 이런 것만 없으면 정말 아, 진짜 걱정거리 없겠다는 분들 많을 거예요.
예, 심각해요. 예, 음, 음. 많아요.
어.
요즘에 이 코로나가 터지면서 활동들이 많이 제약이 있- 밖으로 나가는 게.
음. 네네.
그래서 오히려 안에서 있고 안에서 부딪히다 보니까 더 심각해졌어, 지금.
음. 영상 보신 분들은 꼭 좀 연락 주셔서 좀 해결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일월 땅이었습니다.